오늘은 제자훈련 제일 단계 중에서 B-part의 제육 강으로서 마지막으로 Nine Blessing에 대하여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강 Nine Blessing, 아홉 가지 구원받은 증거에 관한 말씀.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Nine Blessing, 아홉 가지 구원의 증거는 우리 기독교 신앙생활의 파운데이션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구원의 증거에 관한 말씀인데요. 누가 우리에게 너는 구원받았냐고, 구원받은 증거가 있냐고 물어본다면 Nine Blessing의 이 아홉 가지 구원의 증거를 딱 갖다 대면 되는데요. 구원에 대한 아홉 가지 증거에 대하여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째로 먼저 누가 묻기를 당신은 구원을 받았느냐고 그렇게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너가 만일 너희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너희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아멘.
나는 마음으로 예수를 나의 주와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했으니 나는 주님의 약속대로 구원받은 자라고 딱 말해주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만일 당신은 언제 구원받았느냐고 구원파가 그렇게 물어온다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나온 말씀을 가지고 나는 창세전에 택함을 받았고 그때부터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다고 분명하게 말해주면 됩니다. 성경으로 말해주면 됩니다. 잘 아시겠죠?
아멘.
둘째로 누가 당신은 영생을 얻었느냐고 그렇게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잘 보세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좀 더 보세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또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나는 주님의 약속대로 예수를 나의 주와 나의 그리스도로 믿었기 때문에 나는 영생을 얻었고 확실히 영생을 얻었고 천국 백성이 됐다고 딱 말해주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셋째로 누가 당신은 성령을 받았느냐고 성령 세례와 성령 기름 부으심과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증거가 너에게 있느냐고 물어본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으로 딱 말해주세요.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고 분명하게 말해주면 됩니다. 잘 아시겠죠?
아멘.
그리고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으로 딱 말해주면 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보내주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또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로서 말해주세요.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을 한번 잘 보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딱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내가 가면 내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성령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 그는 너희 안에 거하시겠고 너희 속에 항상 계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과 더불어 성령을 딱 받은 사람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나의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 아들의 영, 보혜사 성령을 받았다면 그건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은 것이요 또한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것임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부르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우리는 분명하게 말해주면 됩니다. 잘 아시겠죠?
아멘.
넷째로 누가 당신은 예수님을 분명히 영접한 그런 사람이냐고 그렇게 물어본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으로 딱 말해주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말하자면 예수의 영을 영접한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거듭난 자들이니라. 아멘.
아멘.
말하자면 나는 예수의 영, 성령을 영접한 후에 내 안에 예수님을 딱 모시고 산다고 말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으로 말해주면 됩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영에 속하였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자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 안에 하나님 영과 그리스도의 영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을 내 안에 딱 영접한 그런 거듭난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말해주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대목에서 예수님은, 우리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지 그걸 한번 좀 생각해보고 넘어가는 게 참 좋겠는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잠시 먼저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을 한번 잘 보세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오 절 말씀을 좀 더 보세요. 다니엘서 십 장 오 절에 예수님은 인자로서 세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고 몸은 황옥 같고 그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 눈은 햇불 같고 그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다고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된 것을 이렇게 딱 간증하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그리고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을 잘 보세요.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기도하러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에 예수님이 그들 앞에서 용모가 변화되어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그 옷이 빛과 같이 하얗게 빛나는 것을 보게 됐다고 말합니다. 그런 우리 주님의 영광을 보고 있는 그게 너무나도 좋았어. 그는 말했죠. 주여, 우리가 주를 위하여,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초막 셋을 짓고 여기에 함께 살고 싶나이다. 그럽니다. 바로 이러한 영광스러운 모습은 장차 천상에서 배울 우리 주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을 좀 더 보세요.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 사도 요한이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니 일곱 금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흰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는 좌우의 날선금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고. 사도 요한은 천상에 계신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딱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을 잘 보세요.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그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으로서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십자가 위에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하늘에 오르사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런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내려오사 자기 백성의 죄와 허물을 다 전가받아서 그 몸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짊어지고 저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써 그가 흘리신 보혈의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씻어주시고 그 후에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사 부활승천하시고 지금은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우리를 위하여 보살펴주고 있는 그런 분이라고 딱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 예수님을 잘 알고 예수님을 나의 주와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런 예수님을 나의 주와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한 그런 사람이라고 딱 말해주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섯 번째로 누가 당신은 정말로 하나님 자녀가 맞느냐고 그렇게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말씀으로 대답해 주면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십칠 절에 자녀이면 또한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지금 네 꼬라지를 보라. 그게 하나님의 자녀가 맞느냐? Yes, 맞습니다. 지금 내 꼬라지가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을 볼 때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 자녀인 것이 분명하다고 그렇게 당당하게 말해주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을 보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당당하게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죠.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보고 넘어가야 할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는 어떤 보호를 받게 되느냐 이겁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주께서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너희 모든 길에서 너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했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을 보면 두 천사가 우리를 항상 보호해 준다고 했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천사들이 구원받은 후사들을 저 천국까지 견인해 준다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그의 천사들을 보내주사 저 하늘나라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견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믿고 믿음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오죠. 거지 나사로가 죽었을 때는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인 저 낙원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었다고 그러잖아요. 그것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섯 번째로 누가 당신은 정말로 죄사함을 받았냐고, 죄가 하나도 없느냐고 물어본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으로 딱 말해주세요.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십사 절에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말하자면 우리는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당당하게 말해주면 됩니다. 잘 아시겠죠?
아멘.
일곱 번째로 누가 당신은 정말로 거듭났느냐고 그렇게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으로 딱 대답하면 됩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말씀의 씻음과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나니. 아멘. 만일 누가 당신은 정말로 거듭났느냐고 물어본다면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 말씀과 성령으로 새 사람과 새로운 피조물로 딱 거듭났다고 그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당당하게 말해주세요. 여덟 번째로 누가 당신은 의인이 되었느냐고, 정말로 죄가 하나도 없느냐고 물어보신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로마서 사 장 오 절 말씀으로 대답하면 됩니다. 로마서 사 장 오 절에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
아멘.
우리가 비록 경건하지 않을지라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써 모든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사해 주사 우리를 의롭게 해주신 것을 우리가 믿었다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죄가 하나도 없는 그런 의인으로 인정해 주겠다. 그런 의인이 됐다고 나는 말해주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으로서 좀 더 당당하게 말해주면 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십자가에 내어줌이 되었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멘.
말하자면 우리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셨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를 의롭다고 인쳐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게 의인이 되었고 정말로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으로 인정을 해 주셨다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잘 아시겠죠?
아멘.
아홉 번째로, 누가 당신은 정말로 구원받은 증거가 확실하게 있느냐고 그렇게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으로 확실하게 대답하면 됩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말하자면 내가 구원받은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는, 말하자면 아들의 영을 받은 자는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아들의 영을 받지 못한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영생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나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함께 예수의 영, 성령을 딱 받았으므로 그것이 나의 구원의 결정적인 증거라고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다른 증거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함께 성령을 받았, 그것이 결정적인 구원의 증거라고 말해줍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는 구원에 대한 아홉 가지 증거, Nine Blessing에 대하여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이러한 참된 구원의 증거를 가지고 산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참된 구원의 증거가 아닌 가짜 증거들도 있으니 가짜 구원의 증거들에 대해서도 잘 알아놓아야 합니다. 여기서 잠시 가짜 구원의 증거들을 한번 좀 살펴보고 딱 마치면 참 좋겠습니다. 가짜 구원에 대한 증거란 무엇이냐? 잠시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말씀을 잘 보시면 여기에 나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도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받고 내세의 능력도 맛보고 그래도 타락한 자들은 바로 그 사람들이 가짜 구원을 증거를 가진 그런 자들인 거죠. 가짜들은 결국에 가짜로 판명됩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는 성령의 이중 역사에 대하여 크게 두 차원에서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기억나시죠?
첫째로 성령의 외적인 부르심의 역사와 성령의 내적인 부르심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한번 쭉 살펴봤고, 둘째로 성령의 외적인 은사 아홉 가지와 성령의 내적인 열매 아홉 가지가 있다는 것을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참된 구원이란 성령의 내적인 부르심을 통해서 성령으로 거듭난 후에 성령의 내적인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이 온전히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외적인 부르심만 받고 아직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큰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은사는 참된 구원의 증거가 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성령의 외적인 부르심에 머물러 있으면서도 성령의 외적인 은사가 강하게 나타나서 선지자 노릇하고 방언을 하고 귀신을 쫓아냈고 능력을 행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참된 구원의 증거가 될 수 없고, 그런 외적인 은사를 행하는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순 가짜 신자들이라고 우리 주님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특히 치유의 은사와 방언의 은사와 신비적인 체험, 말하자면 빛을 보았다, 뭔가 들었다, 병고침을 받았다, 후끈뜨끈 성령을 체험했다, 찌릿찌릿했다, 그러한 외적인 은사와 외적인 체험들은 절대로 참된 구원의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누가 치유의 은사를 받다가 치유가 안 나타나면 흔들립니다. 방언을 받았는데 너 그거 귀신의 방언이야 그러면 소름이 끼쳐하면서 나는 어, 귀신이 들렸는가 하면서 자기 구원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런 은사에 자기 구원의 증, 구원의 근거를 두면 안 됩니다. 복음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남에 우리 구원의 근거를 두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말하자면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 의하면 성령의 외적인 부르심에 머물러 있으면서, 성령의 외적인 부르심에 그냥 머물러 있으면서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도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그런 내적인 신자와 내적인 제자가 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결국에는 구원에서 탈락하게 되고 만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게 구원의 증거가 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주님은 열매로 보아 알리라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성령의 내적인 부르심 안에서, 내적인 부르심, 성령으로 온전히 거듭난 후에, 성령을 딱 받은 후에 성령의 내적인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이 온전히 구원받은 그런 확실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외적인 부르심을 받아서 교회에 딱 나왔다면 물론 성령의 외적인 은사를 체험하는 것도 많이 유익하겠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성령의 내적인 부르심에 응하여 복음과 함께 성령으로 완전히 거듭나서 성령의 내적인 열매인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그런 복음의 열매가 하나하나 맺어져야 합니다. 그런 열매를 하나하나 맺어가는 그런 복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끝으로 나에게 적용할 말씀은 무엇인지 그걸 한번 좀 생각해 보고 딱 마치고자 합니다. 첫째로 오늘 새롭게 깨달은 말씀은 무엇인가? 오늘 배운 말씀 Nine Blessing을 잘 정리해 보세요. 오늘 배운 말씀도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정말로 핵심적인 복음 말씀들입니다. 구원의 증거들이죠. 다른 구원의 증거는 없습니다. 말씀과 성령이 오직 참된 구원의 증거들입니다. 이 복음 말씀들을 잘 정리해 놓으세요. 둘째로 오늘 새롭게 깨달은 것이 있다면 나에게 적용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인가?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한 일, 이 분 정도 시간을 줄 테니까 오늘 배운 말씀을 잘 정리해보고 잠시 쉬었다가 찬잔하면서 함께 shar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암송해 올 말씀은 오늘 배운 구원의 아홉 가지 증거들, Nine Blessing에 대한 말씀들입니다. 하나하나 아홉 가지를 잘 외우세요. 이 말씀들이 내 피가 되고 내 살이 되고 내 몸의 뼈가 되도록 하나하나 우리 마음에 잘 새겨서 정말로 이 말씀들이 내게 구원의 복음이 되고 참된 구원의 증거가 되도록 여기에 나온 이 아홉 가, 이 아홉 구절을 즐거운 마음으로 퍼펙트하게 잘 외워오세요. 잘 아시겠죠? 할렐루야.